루이에 대한 이야기는 세키 히로미 프로듀서와 타구치 토모히사 감독의 말을 통해 조금이지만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세키 히로미 프로듀서의 말에 의하면 이번 신극장판은 시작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디지몬과 가장 처음 만난 것은 테이리와 나리 두 사람이었으며 컴퓨터라는 것은 본래 이진법의 세계이니 처음에 두 사람이 있었다면 그 전에 먼저 한 사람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번 극장판을 제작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디지몬 어드벤처에서 테이리는 여러 명의 동료들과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최초의 선택받은 아이인 루이는 말 그대로 최초의 1인이기 때문에 테이리와는 다르게 주변에 디지몬과 파트너가 된 아이가 아무도 없었으며 그런 처지에 놓인 아이의 고독을 한번 다뤄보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루이는 선택받은 아이와 디지몬의 파트너십이라는 것도 디지몬 어드벤처의 아이들처럼 강한 인연으로 자라지 못했으며 그것은 굉장히 불안정하고 의존심이 강하거나 일방적인 애정이 되기도 하고 서로의 착각이 엇갈리는 관계가 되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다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